안녕하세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시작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을 시내산으로 부르시고 모세만 가까이 오게 하고 아직 다른 사람들은 멀리서 경배만 하도록 하십니다. 모세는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하나님께서 이런 이런 규례들을 말씀해 주셨다고 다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모든 백성이 한 목소리로 우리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다 준행하겠습니다 하고 대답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여호와께서 해주신 모든 말씀을 전부 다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일찍 산 아래에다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위해서 돌 열두 개를 가져다 돌 기둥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서 제물을 잡을 만한 힘이 있는 젊은 사람들을 보내서 소를 잡게 하고 태워드리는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했습니다. 모세는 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절반은 양푼에다 담고 나머지 절반은 제단 위에 뿌렸습니다. 그 다음 언약서를 가져와서 모세가 백성 앞에서 크게 낭독을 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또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다 준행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모세는 양푼에 담긴 절반의 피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뿌리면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세우신 언약의 피입니다 하고 외쳤습니다. 이제 언약이 공식적으로 체결되었습니다. 먼저 모세가 언약서를 작성한 다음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제단을 세우고 백성의 열두 지파 전체를 상징하는 돌기둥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제물의 피를 제단에 뿌린 다음 회중 앞에서 작성한 언약서를 낭독했고 다 지키겠다는 확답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절반의 피를 회중에게도 뿌림으로써 피 언약이 체결된 것입니다. 피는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피 언약은 생명 걸고 하는 언약입니다. 이 언약을 시내산 언약, 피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공식적인 신정국가로 거룩한 제사장 나라로 출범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들과 백성을 대표하는 칠십 명의 장로가 피 언약 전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했지만 피 뿌림을 한 후에는 하나님 앞에, 즉 하나님이 계신 거룩한 땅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함께 공동 식사를 하면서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습니다. 이것은 언약 체결이 완료되었음을 입증하는 겁니다.
제사장들과 칠십 명의 장로들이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대면하여 뵌 것이 아니고요. 영이신 하나님을 직접 보고 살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으니까 하나님 형상의 영광을 본 것 같다고 주석에 나와 있습니다. 에스겔도 요한도 다 하나님 보좌의 형상만 환상 중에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산에서 다 내려오고 얼마 뒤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모세야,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너에게 줄 것이니 산에 올라오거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장로들에게 나는 하나님께 올라가야 하니 당신들은 여기서 우리가 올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아론과 훌이 당신들과 함께 할 것이니 무슨 일이 있으면 아론과 훌에게 가지고 가서 해결하도록 하십시오. 하고 여호수아만 데리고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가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물러서 구름이 육 일 동안 온 산을 덮었습니다. 일곱째 날이 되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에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빛이 너무나 밝아서 산 위에 있는 여호와의 영광이 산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는 맹렬하게 타는 불같이 보였다고 합니다. 모세는 여호수아를 육 일 동안 있던 자리에다 두고 자기 혼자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올라갔고요. 사십 일 사십 야를, 그러니까 한 달하고도 열흘을 산 꼭대기에서 내려오질 않았습니다. 성경에서 사십은 시험과 시련의 기간을 나타냅니다. 모세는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한 후에 소명을 받았고요. 예수님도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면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시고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생활 사십 년 만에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모세가 작성한 율법서 토라에는 육백십삼 개나 되는 계명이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것을 백 퍼센트 전부 다 지킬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해서 하나님 앞에 자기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죄인된 인간을 백성 삼으시고 만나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만나는 장소인 성소를 짓도록 하시는 겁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모세를 불러서 성막 지을 규례를 설명해 주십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공식적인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까 하나님께 나아가고 만날 수 있는 통로로 성막을 건축하게 하시는 겁니다. 먼저는 성막을 짓기 위해서 필요한 물품들에 대해 백성들에게 예물을 받으라고 하십니다.
필요한 예물로 금, 은, 놋, 청색, 자색, 홍색 실, 가는 베실, 염소털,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 해달 가죽, 조각목, 향료, 향품, 호마노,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들을 기쁜 마음으로 자원해서 바치는 예물로 받으라 하십니다. 억지로 할당해서 수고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성막 맨 안쪽 지성소 있는 법궤부터 시작하셔서 점차 바깥쪽으로 나아가면서 성막 지을 규례들을 설명해 주시는데요. 성막에 관한 이야기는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리고 히브리서에도 성경 전체의 약 오십 장 정도를 할애할 만큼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성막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에 대한 모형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 오 절과 구 장 이십삼 절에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하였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에는 전능하신 하나님과 예수님이 그 성전이라 하셨으니까 성전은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그래서 성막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교회 시대에 광야에 그것도 흙바닥 위에 텐트 치고 성막 지은 규례가 뭐가 그리 중요하나 싶으시겠지만 성막을 공부해야 예수 그리스도가 왜 양의 문인지, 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 나아갈 자가 없다고 하셨는지, 왜 그렇게 보혈 보혈 하면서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외치는지, 말씀과 성령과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는 게 어떤 것인지 알게 되기 때문에 성막은 꼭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지금 이 시내산에서 모세가 성막 규례를 받고 있는 시간이니까요. 출애굽기 할 때 성막 규례를 자세하게 설명드리고요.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서 성막 규례가 나오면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막은 여러 가지 이름으로 성경에서 불려지는데요. 장막, 성막, 성소, 회막, 증거막, 법막, 여호와의 집, 하나님의 집 등이 있습니다. 장막은 말 그대로 텐트이고요. 성막의 성은 성인성으로 하나님이 계시는 장막을 말합니다. 성소는 거룩한 장소, 회막은 모일 회, 만날 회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증거막은 율법의 증거인 두 돌판이 들어있는 장막, 법막은 법궤가 있는 장막, 하나님이 계시는 여호와의 집, 하나님의 집. 이렇게 성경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각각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전은 완전한 정사각형 두 개가 합쳐진 형태인데요. 하늘의 영역과 땅의 영역이 서로 만나 있지만 휘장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에스겔이 환상으로 본 성전은 땅의 영역이 사라진 정사각형의 성전이고요. 계시록에서 사도 요한이 환상으로 본 성전은 완전한 정육면체의 성전입니다. 일 규빗을 약 오십 센티미터로 계산해서 앞으로 사이즈는 미터나 센티미터로 환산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성막은 성소와 지성소와 성막뜰까지 전체를 말하고요. 성소는 성막 안에 있는 텐트를 말하고 지성소는 그 안에서도 법궤가 있는 곳을 말합니다. 성막 전체는 가로 오십 미터, 세로 이십오 미터로 전체 면적은 천이백오십 제곱미터입니다. 평수로 계산하려고 나누기 삼 점 삼을 하면 약 삼백칠십팔 평이 되는데요. 넓이에 대한 느낌이 좀 오시나요? 성막은 완전한 정사각형 두 개가 합쳐진 직사각형의 구조인데요. 이십오 미터, 이십오 미터 정사각형 두 개를 나란히 붙여놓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늘의 영역인 서쪽 정사각형의 중심에는 법궤가 있고요. 땅의 영역인 동쪽 정사각형의 중심에는 번제단이 있습니다. 법궤, 즉 언약궤가 있는 방이 지성소이고 떡상, 금등대, 분향단이 있는 방을 성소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는 오 미터, 오 미터, 오 미터 완전한 정육면체의 공간입니다. 정사각형은 완전을, 정육면체는 완전의 완전을 의미합니다. 성막의 전체 구도와 기물의 위치는 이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나요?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는 법궤를 만드는 규례부터 설명하고 있습니다. 법궤는 먼저 조각목을 잘라서 가로 백이십오, 세로 칠십오, 높이 칠십오 센티미터의 박스를 짭니다. 이 크기는 집에서 재보니까 높이도 비슷하게 조금 큰 사 인용 식탁의 사이즈 정도 되었습니다. 조각목은 크지 않고 단단한 나무라서 통으로 잘라서 쓸 수가 없고 깎고 다듬고 이어 붙여서 사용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박스의 안과 밖을 다 순금으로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면서 금테를 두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부어서 만든 금고리 네 개를 그 네 발에 달라고 하셨는데요. 박스의 아래쪽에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답니다. 그리고 조각목으로 채라고 하는 기다란 막대기를 만들어서 금으로 싼 다음 법궤에 단 금고리에 양쪽으로 끼워서 운반할 때 제사장이 메고 가도록 하라고 하십니다. 채, 즉 운반용 막대기는 빼지 않고 처음에 낀 상태로 지성소 안에 두어야 합니다.
언약궤는 사람의 손으로 직접 만져서는 안 되고 반드시 채를 잡고 메고 운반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 안에 증거판, 즉 십계명이 적힌 두 돌판을 넣어둡니다. 만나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법궤 안에다 넣는 것이 아니고 지성소 안에 법궤의 앞에다가 두라고 하셨습니다. 법궤의 상자를 다 만들었으면 순금으로 속죄소라는 언약궤의 뚜껑을 만들도록 하시는데요. 언약궤 사이즈랑 똑같이 가로 백이십오, 세로 칠십오 센티미터로 만드는데요. 이 뚜껑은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는 것이 아니고요. 속죄소 전체를 순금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또 순금으로 날개를 높이 편 경호천사, 즉 그룹 두 개를 망치로 두들겨서 조각하듯이 만든 다음에 속죄소의 양쪽에 하나가 되도록 마주보게 해서 붙입니다. 율법이 적힌 돌판이 들어있는 상자 위에 속죄소 또는 시은좌라고 하는 이 뚜껑을 덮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속죄할 속, 허물, 죄, 바소, 값을 치루어 율법으로 감당할 수 없는 허물을 덮은 장소라는 뜻입니다. 베풀 시, 은혜은, 자리, 좌, 은혜를 베푼 자리라는 뜻입니다. 즉 율법을 다 지킬 수도 없고 스스로 의로워질 수 없는 죄인의 허물을 은혜로 덮으시고 의롭다 여겨주시고 만나주시는 자리라는 말입니다. 구원은 처음부터 인간의 행위와 공로는 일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모세와 만나주시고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명령할 모든 일을 가르쳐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 임재의 장소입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단번에 이 속죄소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언약궤는 오 미터, 오 미터, 오 미터, 약 칠 점 오 평의 정육면체 지성소 방 안에 정가운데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은 떡상입니다. 가로 백, 세로 오십, 높이 칠십오 센티미터의 테이블입니다. 역시 조각목으로 만들고 순금을 입힙니다. 테이블 위에 금테두리를 두르고 테두리 주위에 손바닥만한 넓이의 턱을 만들고 턱 주위에도 금테두리를 두르랍니다. 진설병과 부속 기구들이 떨어지지 않도록 턱을 만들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금고리 네 개를 달아서 채를 만들어 끼웁니다.
떡상에는 부속기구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대접, 숟가락, 병, 붓는 잔을 전부 순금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상 위에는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개의 진설병을 항상 올려놓아야 하는데요. 진설병은 베풀 진, 베풀설, 상 위에 버려놓은 떡이라는 뜻입니다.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이 에바로 한 덩어리의 떡을 만드는데요. 이것은 사 점 사 킬로그램의 고운 밀가루로 빵 한 덩어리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 가로 일 미터, 세로 오십 센티미터의 떡상 위에 네모나튼 동그랗든 지름이 약 사십 센티미터 정도나 되는 큰 떡을 열두 개의 순금 쟁반 위에 각각 담고 쟁반채로 두 줄로 각 육 층씩 쌓아 올리게 됩니다. 진설병은 누룩이 들어가지 않았을 테니까 부풀지는 않았을 것이고요. 레위기 이 장 오 절에 보면 물로 반죽을 하는 게 아니라 올리브 기름으로 반죽을 해서 삶거나 찌는 것이 아니고 화덕이나 철판에 양쪽 다 뒤집어가며 잘 구워서 드립니다. 밀가루를 물이 아니라 기름으로 반죽하면 빵이 딱딱해지지 않고 브라우니나 파운드 케이크처럼 속이 부드럽게 되는 것을 아시나요? 생명의 떡인 말씀은 성령의 기름으로만 반죽됩니다. 피자 라지 사이즈 정도 되는 큰 떡이기 때문에 하나씩 쟁반에다 받쳐야지 안 그러면 커서 운반할 때 쉽게 찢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레위기 이십사 장에 보면요. 두 줄의 진설병 맨 위에는 정결한 유향을 둡니다. 그리고 안식일에 진설병을 새 것으로 교체할 때 이 이전 유향은 태워서 기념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역대상 구 장에 보면 떡을 만드는 일은 안식일마다 고핫 자손들이 맡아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물려낸 이전 떡은 거룩한 곳에서 제사장이 먹어야 했습니다. 그 거룩한 곳이 어딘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빵 부스러기를 흘리면 안 되니까 성소보다는 아마도 성막들 어디쯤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진설병이 무엇을 상징하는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시고 하늘에서 내리신 참떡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니까 떡상과 진설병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말씀은 한 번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묵상하고 새롭게 매주 받아 먹어야 합니다.
다음은 순금 등잔입니다. 등잔은 먼저 순금 한 달란트를 두들겨서 등대의 중심을 잡아주는 밑판과 가운데 중심 줄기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중심 줄기에서 가지 여섯 개가 나오도록 만들어야 하는데요. 하나의 정금 덩어리에서 받침, 중심 줄기 여섯 개의 가지를 다 만들려면 고도의 금속 가공 기술이 있어야 하고 시간도 엄청 많이 걸렸을 것입니다. 이 일은 훌의 손자 브살렐의 책임하에서 제작되었습니다. 민수기 팔 장과 이십삼 장을 참고하면 등잔대는 떡상을 마주보고 있고 앞을 비추라고 말하였습니다. 계시록 사 장 오 절에 보좌 앞에 켠 일곱 등불은 일곱 영이라 하심으로 볼 때 등불과 기름은 성령을 상징하는데요. 성령의 조명하심이 생명의 떡인 말씀을 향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등잔대의 크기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금 한 달란트, 약 삼십사 킬로그램의 금덩어리로 만들었으니까 떡상의 크기와 비슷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등대의 가운데 한 줄기에서 좌우로 가지가 세 개씩 나와 있고요. 좌우에 두 가지가 만나는 줄기에 바로 아래쪽마다 각각 꽃받침이 하나씩 있게 하였습니다. 등잔대의 등잔은 살구꽃 형상으로 만들라고 하시는데요. 살구꽃은 아몬드 나무의 꽃을 말하고요. 가장 먼저 새 생명의 봄을 알리기 때문에 부활의 첫 열매 되시는 예수님을 상징하고 또 등불은 빛 되신 예수님을 나타냅니다. 살구나무는 히브리어로 샤케드인데요. 감찰하다 라는 뜻의 쇼케드에서 유래가 되어서 깨어있음, 보호하다, 희망의 상징이 되기도 합니다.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으면 포도 열매를 맺는 것처럼 예수님이라는 원줄기에 인간의 수 육인 여섯 가지가 붙어 있으면 인간은 비로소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고 칠이라는 완전수의 등불이 되어 빛나게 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등잔의 부속기구도 금 한 달란트 중에서 떼어 만들어야 하는데요. 불집게는 등잔에 타버린 심지를 자르거나 등대에 불을 옮겨 붙이는 도구로 사용되었고, 불똥 그릇은 다 타버린 심지를 모아두는 그릇입니다. 등잔에 사용되는 기름은 감람유, 즉 올리브 기름인데 감람나무의 가지 꼭대기에 햇빛을 가장 많이 받은 열매를 따다가 깨끗이 닦아 압착시켜서 기름을 짜는데요. 맨 처음 오 분 동안만 나온 아주 깨끗한 기름만을 등잔 기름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란 어떤 것인지 느낌이 좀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등불은 이십사 시간 꺼지지 않게 켜두어야 합니다. 성소와 지성소는 네 개의 덮개로 덮여있기 때문에 바깥 세상의 빛이 완전히 차단된 공간입니다. 다만 등장 관리는 제사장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서 규칙적인 간격으로 불똥이 떨어지지 않았는지, 심지가 바로 섰는지 기름도 보충하고 점검하라고 하십니다. 다음은 분향단입니다. 분향단에 대한 규례는 삼십 장에 나와 있지만 여기서 지금 성소 기물을 얘기하고 있는 중이니까 분향단을 먼저 하겠습니다. 분향단의 크기는 가로 세로 오십 센티미터의 정사각형으로 높이는 일 미터입니다. 분향단은 하나님께 향을 피워드리는 제단인데 향의 연기가 하늘로 올라갈 때 자신들의 기도도 하늘에 상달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향단은 기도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지성소의 입구, 휘장 앞에다가 속죄소를 마주보고 있는 모습으로 분향단을 두도록 하셨습니다. 분향단도 먼저 조각목으로 만들고 네 귀퉁이에 뿔을 만들어 붙인 다음 정금으로 싸고 금테두리를 둘렀습니다. 뿔은 힘과 능력과 권세의 상징입니다. 분향단의 뿔은 기도의 능력을 상징하고 번제단의 뿔은 구원의 능력을 상징합니다. 분향단도 금고리를 만들어 달고 채를 만들어 끼웁니다. 분향단에서 하나님께 사르는 향은 지극히 거룩한 향입니다. 이 향은 소합향, 나감향, 풍자향, 유향으로 만드는데요. 소합향은 향기로운 나무 껍질로 만들고 나감향은 향이 좋은 조개 껍질로 만듭니다. 풍자향은 페룰라라는 식물의 줄기 밑부분에서 나오는 진액인데 방부제와 방충제의 역할을 합니다. 유향은 아라비아 사막에서 자생하는 유향나무에 상처를 입혀서 나오는 진액을 채취한 것인데요. 상처 치료에도 사용되는 매우 귀한 향료입니다. 이 향 네 가지를 향 만드는 지정된 법대로 잘 배합을 해서 만들어야 하는데 반드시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해야 하고요. 이 향은 만들어서 오직 성소에서 하나님께만 사용해야지 향이 좋다고 개인적으로 만들어 사용하면 안 됩니다.
제사장이 매일매일 아침에 등불을 손질할 때랑 저녁에 등불을 켤 때 사르라고 하시는데요. 이 일은 매일같이 끊이지 말고 계속하라고 하십니다. 분향단에서는 오로지 향을 사르는 일만 해야지 번제단처럼 생기고 뿔이 있다고 번제나 소제나 술을 붓는 전제나 이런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성막뜰에 있는 번제단에서만 해야 됩니다. 매년 칠월 십일은 대속죄일인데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백성의 모든 죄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 속죄하는 날입니다. 대제사장이 향로를 가지고 피운 숯불과 두 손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향로에 채워가지고 지성소가 있는 휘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향을 여호와 앞, 즉 번제단 앞에서 분향을 하면 지성소 안에 연기가 자욱해지기 때문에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가리게 되니까 분향단의 향이 하나님의 진노를 막아주게 되어서 대제사장이 죽음을 면하게 된답니다. 또한 대제사장은 대속죄일에 분향단을 위해서도 속죄를 해야 되는데요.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분향단 단 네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일곱 번 뿌려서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단을 성결하게 해야 됩니다. 성소에서 쓰이는 모든 도구들은 먼저 피로써 정결하게 되어야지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기에 합당한 거룩하게 구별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적 중보기도를 하신 분이기 때문에 분향단은 예수 그리스도와 기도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에는 능력이 있다고 보여주십니다. 오늘은 이십사, 이십오 두 장밖에 하지 못했지만 성소와 지성소 안에 있는 기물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순금 등잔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떡상은 예수 그리스도와 말씀, 분향단은 예수 그리스도와 기도. 성막이 왜 그리스도의 모형인지 이해가 되시지요? 구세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내 안에 성령의 임재가 있게 되고 그 성령의 조명하시고 충만하심이 우리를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야만 지성소에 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이야 어린 양 되신 예수님 덕분에 피의 공로로 땅의 영역이 사라지고 휘장이 찢어져서 우리가 만인 제사장이 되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지만요. 옛날에는 땅의 영역에서 짐승의 피로 일시적인 죄의 가리움만 받고 제사장 외에는 성소와 지성소에 들어가지도 못했습니다.
지금 세상에서 살고 예배하고 성경 보는 것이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소와 지성소의 문이 되는 휘장과 벽이 되는 널판, 지붕이 되는 네 가지의 덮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